나왔어?
응, 왔어?
아팠지?
너 왜 그래?
어, 아니야.
무슨 일 있어?
아니. 다음 예약 손님이 두 시간 지나고지? 두 시인가?
야, 너 왜 울어?
어.
어? 왜? 무슨 일이야?
아니, 사실은 산부인과 갔다 왔는데 기호 씨 간이식 수술도 해줘야 되고 뭐 하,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서 병원에 갔는데 뭐 내가 나이가 좀 많잖니, 초산치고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네.
근데 너, 너 미쳤어? 어? 너 설마 애 어떻게 하려고? 어?
뭐 어떻게 규호 씨는.
아이, 바보야. 너도 너무 생각하고 해야지. 그리고 왜 그런 거 너 혼자 걱정하냐?
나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아, 속상해. 울지 마. 운다고 뭐 해결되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을 나눌 수조차 없었던 희진 씨는 끝내 친구 앞에서 눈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남편과 아이 사이에서의 기막힌 갈등이 희진 씨에겐 가혹하기만 합니다. 한눈에 봐도 신선한 음식들, 두 사람이 오랜만에 외식에 나섰습니다.
이게 이제 와이프랑 저랑 이제 좀 건강하게 어, 채소 같은 걸 많이 먹어야 돼갖고 이제 제가 막 블로그랑 막 임산부 카페 이런 데도 다 들어가 봤거든요. 이거 좀 먹어, 자기.
아니야, 아니야. 나 이거 먹을게.
이거 잡채 먹어, 자기.
괜찮아. 알았어. 내가 좀 이따 먹을게. 나 사실 별로 생각이 없어서.
자기 또 안 먹으면 안 돼.
먹을 거야.
근데 자기 홀몸이 아니라고 튼튼이가 있잖아.
알았어.
자기 안 먹으면 나도 안 먹어.
알았어.
나, 나 안 먹으면 어,
먹을게. 먹어. 어, 먹을게. 어, 먹어.
먹어. 먹어봐. 라면 많이 드세요.
규호 씨가 달라졌습니다. 아이가 생긴 후로 제대로 된 가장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다는데요.
그 간경화 진단을 진짜 처음 받았을 때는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생각에 음, 돈을 빨리 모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술자리에도 나가게 되고 그랬었는데 그게 다시 생각해 보면은 아내를 위한 그런 방법이 아니더라고요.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정말 제 건강을 잘 지키고 유지하는 게 그게 아내를 위한 최선의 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날 밤 임신한 아내를 위한 서비스는 밤늦도록 끝나질 않습니다.
임신하면 손발이 붓나 봐.
어, 좀 부었네.
음, 음, 아프진 않아.
어, 안 아파? 따라해봐. 저 어렵게 보겠어.
저거 하면 좋대?
턱에 대고.
다리 마사지에 이어 태교 요가까지 직접 시범을 보이는데요.
머리 뒤쪽.
남편의 노력을 보면서 희진 씨도 복잡했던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네, 제가 철이 없었어요. 남편 살린다고 수술한다는 그 생각에 우리 튼튼이 생각도 안 하고 좀 미안하긴 한데 이 미안한 마음으로 더 잘 켜서 여덟 달 뒤에 우리 튼튼이 만나면 더 우리 신랑이랑 같이 행복하게 잘 살아야죠.
남편을 위한 간이식 수술은 조금 뒤로 미루기로 했습니다.
깎아요 지금?
그때까지 더 건강해지기로 두 사람은 다짐합니다. 며칠 후 두 사람이 외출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
그냥 들어가자. 몸도 안 좋은데 뭘 자꾸 어디 간다 그래.
아니야, 아니야. 지금 말짱 괜찮아.
진짜 괜찮아?
응, 응. 걱정하지 마, 가자. 하.